조선인민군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께서 조선인민군 제267 군부대의 군인건설자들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으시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제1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방위원회 제1위원장이시며 조선인민군 최고사령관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선군시대의 기념비적 창조물들을 훌륭히 일도 세우는 데서 노력적 위훈을 세운 조선인민군 제267 군부대의 군인건설자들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으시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를 모시고 기념사진을 찍는 크나큰 영광을 지닌 군인건설자들의 가슴은 감격과 환희로 설레이고 있었습니다. 우리 당과 인민의 최고 용도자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촬영장에 나오시자 군인 건설자들은 폭풍 같은 만세의 환호를 올리며 열광적으로 환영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께서는 열광의 환호에 답례하시며 따뜻한 인사를 보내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조국의 수호자 인민의 행복의 창조자답게 사회주의 대건설 전투장들에서 근위 부대 영부대의 전투적 기백과 결속한 틀의 정신을 남김없이 과시한 군인건설자들을 열렬히 축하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조국해방전쟁 승리기념관, 김일성 종합대학 교육자 살림집, 문수 물놀이장, 미림 승마구락부를 비롯한 수많은 기념비적 창조물들 마다에는 당의 구상을 앞장에서 받들어온 군부대 지휘관들과 군인건설자들의 애국적 헌신성과 고귀한 노력이 뜨겁게 깃들어 있다고 하시면서 그들이 이룩한 성과를 높이 평가하시고 기념사진을 찍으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께서는 조선인민군 제267 군부대의 지휘관들과 군인건설자들이 앞으로도 당이 맡겨준 강성국가 건설의 새로운 전검하다에서 선도자적 역할을 다해가리라는 기대와 확신을 표명하시었습니다. 기념 촬영이 끝나자 또다시 폭풍 같은 만세의 환호와 김정은 결사옹의 구호의 함성에 도저올라 장내를 진감했습니다. 조선인민군 제267 군부대의 군인건설자들은 자기들을 사랑의 한 품이 안으시어 시대의 영웅으로 위훈의 창조자로 내세워주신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께 다음없는 고마움의 인사를 올리면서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의 부강조국 건설 위협 실현에 한몸 다 바쳐갈 불타는 결의를 다졌습니다.